세계에서 기술로 인정받는 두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한국과 독일입니다. 한쪽은 정밀함과 신뢰의 상징, 다른 한쪽은 속도와 혁신의 아이콘. 이 두 나라의 기술 철학은 어떻게 다르고 세계는 지금 누구의 손을 들어주고 있을까요? 오늘은 한국과 독일, 산업기술의 미래를 주제로 두 나라의 강점과 차이, 그리고 그 가능성까지 분석해 봅니다. 독일은 오랜 세월 동안 세계 산업기술의 모범이었습니다. 벤츠, 비엠더블유, 아우디 등 세계적인 자동차 브랜드, 그리고 지멘스, 보쉬, 에스에이피 같은 글로벌 제조 아이티 기업들은 독일 기술의 저력을 상징합니다. 독일 기술의 핵심은 바로 정밀함입니다. 기계 하나, 부품 하나도 수 밀리미터의 오차도 허용하지 않죠. 이러한 기술은 전통적인 장인 정신과 중소기업 중심의 히든 챔피언 문화에서 나옵니다. 또한 독일은 이중직업 교육 시스템을 통해 젊은 기술자들이 산업 현장에서 실무와 이론을 동시에 배우게 합니다. 이 덕분에 독일은 제조업 경쟁력을 수십 년간 유지해온 거죠. 하지만 최근엔 위기론도 제기됩니다. 에너지 가격 상승, 고령화, 공급망 리스크, 그리고 디지털 전환 속도의 한계까지. 독일의 느릿하지만 탄탄한 산업 구조가 글로벌 초격차 경쟁에서 약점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은 세계에서 유례없는 속도로 기술 강국 반열에 올라섰습니다. 삼성전자, 현대차, 엘지, 에스케이, 한화 등 기술 집약 기업들이 반도체, 배터리, 에이아이, 모빌리티 분야에서 글로벌 핵심 파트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한국 기술의 특징은 빠른 개발 주기와 유연한 대처 능력입니다. 신기술이 등장하면 빠르게 분석하고 시제품을 만들고 곧바로 시장에 내놓으며 피드백을 반영합니다. 또한 산업 간 융합이 활발합니다. 예를 들어 자동차의 아이티를 접목한 현대차의 스마트카 전략, 에이아이와 반도체를 접목한 삼성의 시스템 반도체 등은 한국식 융합 기술의 대표 사례입니다. 물론 한국도 위기가 있습니다. 부품 소재의 해외 의존도, 짧은 개발 사이클에 따른 피로감, 산업 생태계의 지속 가능성 등은 해결 과제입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한국은 기술을 단순히 빨리 만드는 나라가 아닌 빠르면서도 제대로 하는 나라로 위상을 높여가고 있습니다. 이제 세계는 기술의 정밀함과 속도 중 하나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두 가지를 함께 가지는 나라를 찾고 있습니다. 독일의 기술은 여전히 중장년층에게 신뢰의 상징입니다. 그러나 젊은 세대와 신흥국 스타트업 시장에서는 한국의 속도와 융합 역량이 훨씬 매력적으로 다가옵니다. 특히 스마트 공장, 배터리 기술, 반도체 소재, 로봇, K모빌리티 분야에서 한국의 기업들은 기술 혁신의 선두주자로 떠오르고 있죠. 반면 독일도 변화를 시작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을 준비하며 인더스트리 사 점 영을 주도하고 있고 에너지 전환, 친환경 제조, 로봇 자동화 분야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즉 두 나라는 각자의 방식으로 미래를 향해 달리고 있는 것입니다. 기술에는 그 나라의 철학이 담겨 있습니다. 독일은 정확함과 깊이를, 한국은 속도와 융합을 추구해왔죠. 하지만 이제 세계는 질문합니다. 과연 누가 미래를 더 잘 준비하고 있을까? 느리지만 단단한 독일, 빠르지만 유연한 한국. 그런데 지금 전 세계 기술 시장에서 미국, 유럽, 동남아, 심지어 일본까지 한국 기술을 전략적 파트너로 먼저 찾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한 기술력이 아니라 위기 속에서 기회를 만드는 유연함, 그리고 짧은 시간 안에 완성해내는 집중력 때문입니다. 기술의 미래는 정밀함과 속도의 경쟁이 아닙니다. 그 둘을 얼마나 빠르게 그리고 얼마나 정확하게 우리 방식으로 융합할 수 있느냐입니다. 한국은 지금 그 교차점에 가장 먼저 도달한 나라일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오늘 내용 어떠셨나요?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산업 현장에서 묵묵히 땀 흘리는 모든 기술인들에게 존경을 담아 Lovely Lovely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